옆으로 자산 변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가야 돼, 나 가야 돼, 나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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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가. 슈! 오!
오!
<laughs> 살았습니다. 어디? 정말 쉽죠? 세이브, 세이브.
아유, 저 아저씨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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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laughs> 진상을 보냈어. 미안해요.
박는다.
Action is 가. 아! 어!
오, 이야!
아, 이거 속도 빨랐으면 지나가는 건데. 아. 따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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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단 딴딴딴. 아직 없지. 가자. 찾아라 비밀의 열쇠. 딴딴딴 따라단 딴딴 따라따따따따따따따따따 오, 오, 에서 오, 어디야? 정말 쉽죠? 오, yes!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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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딴따라란 딴따라라라란 딴따라란 딴따라라라란 딴따라란 딴따라라라란 딴따라라라란 딴딴따라라란 딴따라단 따야야야 따다란 딴따라란 따라라라란 딴따라단.
그냥 그 마이크로 말해주세요. 차선 말고. 그 채팅 말고.
마지막 관문이 남, 아, 아니네. 마지막 관문이 보이네요. 일로 갈 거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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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뭐해?
아유, 진짜.
나름 머리 쓰다가 옆으로 피해갔는데.
아니, 내가 옆으로 비켜줬는데 그거를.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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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선두 두 차량은 지금 너무 평온한데.
어? 이거 갈 수 있나 이거?
여기서 빠지나요?
Yes. 자, 리프다운?
덜썩? 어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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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 자, 잠깐 정차할게요.
사실 이거 음악 좀 어, 바꾸려고. 아, 음악이, 아, 소카 그거를 이제, 이제 화물차라면 이제 소카니아. 좋네.
아.
음, 꼭 오신가요? <laughs>
아, 노잼. 아.
오, 야! 따다라단 따라.
아니, 신호 위반.
오! 오!
오!
오! 어?
오! 오!
No damage. 아!
사고남? 뒤에?
No damage.
그럼 러시아로 가면.
어이, 뭐라는 거야?
네, 안녕하세요. iPC입니다. 자, 무료 트럭이 아닌 유로트럭 시뮬레이터 투 그 백사십삼 편 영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laughs> 야, 요거 마이크로소프트 원드라이브 때문에 이거 업데이트하면서 다시 동기화 됐나봐요. 제가 그때 이 주 전인가 삼 주 전에 떼빙했을 때 그때 다 껐거든요. 다 끄고 했었는데 이거 최근에 무슨 시큐리티 프리뷰 업데이트인가 그거 하면서 초기화된 것 같아요. 뭐, 뭐 뭔지 모르겠는데 아유 참. <laughs> 그래요. 이 계기를 이용해서 네, 마이크로소프트 그 직원분들 모두 컴퓨터 다 망해라. 자, 오늘은 한번 어, 아 미친.
어.
아, 그거 하지 말라니까. 자, 배송시장 가서, 아, 배송시장이래. 화물시장. 네, 일단 제일 그 좀 멀리 가는 거 어디야? 기종? 이게 뭐야 이게? 어? 얘는 화물로 실는 게 아니지 않나? 아, 아, 실, 아, 실는 거구나. 야, 밖에 있어가지고 그건 줄 알았어. 약간 이거를 거리가 좀 경로 길이 긴 거. 와우, 길다. 헝가리, 아, 헝가리도 그렇고. 이거 그러면 룩셈부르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여러분들 목표물을 네, 룩셈부르크로 해주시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 만약에 그 화물이 없다 그러면 안 하셔도 돼요.
가보자, 가보자. 아, 뭐야.
네, 그냥 빈 화물로 와, 와도 됩니다.
가보자, 가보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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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 가보자 가보자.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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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일단 짐 실어 가야 돼요. 예.
아, 아 걸렸어. 아.
예?
여, 여기서 출발하는 거?
로, 로테르담에서
로테르담에서
배달의 민족 주문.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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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걸려, 걸려 저거?
르망 가는 거? 룩셈부르크?
루, 룩셈부르크 없으면 그냥 빈 채로 오세요. 빨간불? <laughs> 브레이크 참.
없네.
뭐야, 다, 다 가 있어? 나만 있어? 뭐야? 아,
어디요? 이먹을?
아, 저 있다. 아.
포스. 자, 화물시장. 자, 풍력 발전기. 자, 짐이 없으니까 오, 오 단으로. 어이야. 아우, 오방정.
에이, 난 빈차로 가야겠네. 룩셈부르크요.
룩셈부르크. 아, 아, 아르헨티나. 룩, 룩, 룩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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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룩셈. 선생님 이름이 룩셈, 아, 뭐래.
아유, 노잼.
어허. 반갑습니다. 헤들러 변속, 예.
저렇게 돌아서 가는 거 있겠지? 없네? 돌아가야 되네?
어우씨. 지금은 자동. 앞이 안 보여. 잠깐만 있어봐. 자, 다 준비됐나요?
네.
보글보글 스폰지밥. 네모난 얼굴에 동그란 눈. 보글보글 스폰지밥. 다들 보글보글 스폰지밥. 님들 얼굴 스폰지밥. 사각형으로 생긴 도시락 사발면.
이송이?
뚜루두두루두두두.
징징이가 말이 많네.
아, 진짜 어떻게 하더라? 에, 사장님. 아, 뭐래.
넌 스폰지밥인데?
징징징아. 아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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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씨.
사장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뭐긴 뭐야. 사랑하는 소리 하고 있네.
사랑의 좀.
사랑하면은 봉급 올려주세요. 아, 뭐래.
What?
이봐, 징징이.
빨간불.
바이바이.
사랑하면 말이지, 어? 위아래가 있어야지. 위, 아래, 아래. 너무 아진가?
엄.
엄, 엄, 엄.
마.
예?
앞에 초록색은 누구지?
마키님?
발키리님인가?
Yes.
옆으로 차선 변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가야 돼. 나 가야 돼. 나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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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가. 슈! 오!
오!
<laughs> 살았습니다. 어디? 정말 쉽죠? 세이브, 세이브.
아유, 저 아저씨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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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laughs> 진상을 보냈어. 미안해요. 여러분들의 어? 화물차 운전이 이렇게 어렵, 어렵고 신경을 많이 써낸다. 그거를 보여주려고 제가 예 한번 넘, 넘어져 에헴 몸풀기. 빠밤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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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바밤 빠밤빰 빠밤빰. 핑 때문에 제가 약간 갓길 선 좀 물고 갈게요. You left the city. 빠밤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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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바밤 빠밤빰 빠밤빰. I peace your face. 따다단 따. 와, 오, 저 르노 멋있다 저거. 뭐야? 스킨 뭔데? 아, 루파님이요? 아, 그렇구나.
네.
빠밤빰 빠밤빰 빠밤빰.
온다, 온다. 그들이 온다.
또 그들이 온다. 또 그들이 온다. 자, 잠깐만요. 자, 비상등.
박는다.
Action is 가. 아! 어!
오, 이야!
아, 이거 속도 빨랐으면 지각하는 건데. 아. 빠밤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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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바바바밤빰 빠밤빰 따다단 따다다단 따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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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딴딴. 아주 스럽지. 가자. 찾아라 비밀의 열쇠. 딴딴딴 따라단 딴 따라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오, 오, 그래서 오, 오, 어디야? 정말 쉽죠? 오, yes! 아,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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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헤헤헤헤.
아유, 느려, 아유.
뭐냐? 네, 지금 레이싱 그 G, 이 뭐지 이게? G 이십칠?
이십구?
아, 이십구, 예. 플레이스테이션용 지금 쓰고 있습니다.
음. <laughs> 어, 아, 엠티알에프님이시구나. 아, 그래요. 저, 저 앞에 저 핵, 핵이 아니야, 저거? 핵이네. 딴따라란 따라라라라란 딴따라란 따라라라라란 딴따라란. 음, 물통 뚜껑이 떨어졌어. 딴, 따, 자, 운전할 때는 운전 마십시오. 이런 거 하면 안 됩니다. 이거 게임이니까 하는 거예요. 알았죠?
오, 얘 뒤에. <laughs>
왜요? 거울 봤어요?
오, 뭐야. 야, 이거는 거의 그 <laughs>
거울 봤어요?
아.
응?
자, 다들 준비가 되었어.
자, 가보자, 가보자. 아, 당연하죠. 경찰 걸리면 끝, 끝나는 거죠. 인생 끝나는.
세이브.
세이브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빰빠바밤 빰빠라라라라란 딴따.
경찰서 가는겨?
아, 나 오른쪽 붙어있어 왜. 딴따라다라라란 딴따라. 뭐 경찰이야? 뭐 차선 알려주게? 야, 몇 명이야? 어? 어?
다섯 명.
어? 야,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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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딴따라란 딴따라라라란 딴따라란 딴따라라라란 딴따라란 딴따라라라란 딴따라라라란 딴단다라라란 딴따라단 따야야야 따다란 딴따라란 따라라라란 딴따라단.
그냥 그 마이크로 말해주세요. 차선 말고. 그 채팅 말고.
마지막 관문이 남, 아, 아니네. 마지막 관문이 보이네요. 일로 갈 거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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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뭐해?
아유, 진짜.
나름 머리 쓰다가 옆으로 피해갔는데.
아니 내가 옆으로 비켜줬는데 그거를.
아유, 진짜 트롤.
딴따라란 따라라라라란 딴따라란 딴따라라라란 딴따라란 딴따라라라란 딴따라라라란 딴따라라라란.
자, 차선.
자, 갑니다. Boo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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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이 단 boost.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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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어?
Give and take.
딴 따다단 따다다다단 딴 따라라. 아, 이 노래 왜 자꾸 불러?
오호호. 살았죠?
Yes, 나도 살았어.
벌써 앞에 사고 났구만. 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예예.
사고 안 남.
좀 올리고. 딴 따라란
이 비상등 계속 켜놔야 되는 거죠?
따라란 따란 딴 따라란 따라라라라 딴 따라단 따라단.
하고. 에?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선두 두 차량은 지금 너무 평온한데.
어? 이거 갈 수 있나 이거?
여기서 빠지나요?
Yes. 자, 리스다운.
덜썩? 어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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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딴딴딴딴딴 따다다다다다단 따라라라. 아, 이때 테슬라 트럭 필요한데. 아.
자, 갑시다. 왔어요.
음, 벌써부터 냄새 나는구만. 아.
Let's go. Let's go.
딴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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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딴딴딴딴 딴다라단단단단단단. 발키리 어딨어?
비 온다.
뭐, 뭐 한다고요?
그건 아재 방귀 냄새 아닐까.
비 온다고? 음, 나 왜 갈 거야? 어, 나 방해 못하죠? 어, 안 되죠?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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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악셀에서 페달을 좀 떼도록 하겠어.
악셀에서 페달을 또 떼는 게 무슨 말이야?
<laughs> 아, 제가 악셀에서 발을 떼도록 하겠어. <laughs> 에헴.
악셀에서 페달, 페달. <laughs> 악셀, 악셀 페달.
다들 오고 계세요?
네, 가고 있어요. 근데 저 느리면은 추월해도 돼요. 뒤에 계신 분들.
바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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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
뭐 스카니아 이렇게 빨라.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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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어, 뒤에 안 보이시는데?
오고 계셔요.
I coming for you.
님이, 님, 님이 빨라서 그럼.
아, 지도 안 나오는데?
그 멀리 있으면 안 보일걸요? 보이나? 아, 앞에 있네.
빠바빠빠.
자, 직진.
아, 야, 이제 나오구나. 오! Action is coming. Action is coming. Ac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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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ction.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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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바바바. 여기가 어디, 어느 안전이라고 들어온 거냐? 어느 안전, 어, 아싸!
아! 아!
아싸!
이거 세이브했죠?
음. 하지만 자네 진행을 방해했죠? 아. 당신 진행을 방해했으니 거리를 더 넓힐 수가 있, 있겠구만.
어?
자, 트럭은 자연스럽게 속도를 줄입니다. 브레이크 페달을 안 쓰고. 만약 이 차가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였으면은 리젠으로 땡기면, 아, 뭐래.
어? 뭐야, 내 한물 찾았어.
그걸 봤어요?
어? 어? 어?
전저러전전전전전전. 오!
우리 자, 잠깐 정차할게요.
사실 이거 음악 좀 어, 바꾸려고. 아, 이 음악이, 아, 이, 이, 이건가? 이, 아, 이, 이거 아닌데?
저번에 완전 개떼 번째, 응.
깜빡이 소리 왜 작게 나오죠? 근데, 근데 생각해보니까 왜 그런가?
우.
누, 누구랑 카톡했어?
저요?
예.
아는 동생이랑요.
어? 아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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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저 저거는 유, 어, 어, 예, 그래요.
아, 뭐라인가? 아,
발키리면 저희 아는 동생. 아, 미씨 뭐래? 아우 씨, 아우 야, 그거 하지 마, 야.
예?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야, 저작권 걸려, 저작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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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작권.
자, 이제 빠- 빠질게요.
딴 따단 따라단. 어, 루파니 루파니 야야야야야야야야. 오,
빠진다고요?
네.
Yes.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어, 뒤에 안 오시는데? 어, 뭐야? 외, 외국인 있다. 외국인 어딘가에 마을 있나?
어, 왜 국인?
어?
아까 뒤에 오고 계시던 분들 다 어디로 갔죠?
핑에 뭐야?
한 번 빠졌는데?
어, 스카니아?
소카 니아. 어? 어, 그거 좋은데? 소카 그거를 이제 이제 화물차라면 이제 소카니아. 좋네.
아.
음, 꼭 오신가요?
아, 노잼. 아.
오, 야! 따다라단 따.
아니.
오! 오! 오!
오!
No damage. 아!
사고남? 뒤에?
No damage.
그럼 러시아로 가면
어이, 뭐라는 거야?
수카니아인가요?
어, 어, 인성이? 아니야.
어, 이게 누구야?
No damage죠? 너무 no damage. 와, 오, 그거 어떻게 가능하지? 어. 자, 저는 아, 안전거리 때문에 네, 빨간불을 어쩔 수 없이 무시해야 됩니다. 오! 오! 오!
아.
큰일 날 뻔했어.
아.
큰일 날 뻔했어.
아, 아.
큰일 날 뻔했어. 넘어갈 뻔했어. 넘어갈 뻔해. 딴따라단 따라따따딴. 어? 이상한데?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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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여기서 한 탕 더 뛰나요?
Yes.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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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아까부터 파파거리네.
파파고.
그러니까 파송송 라면 먹고 싶다.
파파파.
누구? 서른문?
군인 아저씨, 아 뭐래? 파, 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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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뭐해? 아, 예, 예. 같이 뇌, 뇌 어려 걸렸어. 잠깐만.
파도?
예?
안녕하십니까. 네.
예?
안녕하세요, iPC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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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반갑습니다. 나 왜 이래? 아, 맞습니까? 그렇게 험하게 운전해도 훌륭합니다. 이거 예? 베스트 드라이버 아니겠습니까? 베스트 드라이버?